예수님을 믿는 친구들이 모인 거예요. 예수님을 믿는 친구들은 다 앉으세요. 각각 자리로 가서 앉으세요. 자, 우리 친구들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자, 전도사님이 처음에 노란 색깔 있는 친구들 모이세요 그랬죠? 자, 그 다음에 전도사님이 전도사님보다 머리카락이 긴 친구들 모이세요 했죠? 그 다음에 전도사님보다 긴팔 옷 입은 친구들 모이세요 그랬죠? 전도사님이 이렇게 얘기한 것처럼 교회는 어떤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에요? 예수님을 믿는 친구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에요. 교회는 가르칠 교회, 모일 회. 그래서 모여서 가르치고 배우는 곳이에요. 뭘 가르치고 뭘 배우는 곳일까요? 뭘 가르치고 뭘 배워요? 교회에서 뭘 배워요? 찬양을 배워요. 그리고 또 뭘 배워요? 예배 드려요. 예배를 통해서 뭘 들어요? 하나님의 말씀. 어, 저는 이거 안, 안 넘어가요. 자, 교회. 교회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에요. 모여서 뭘 하냐면요, 찬양도 하고요, 말씀도 들어요. 교회에는요, 다양한 사람들이 있어요. 말씀을 전해주시는 목사님도 계시고요, 찬양을 인도해주시는 선생님도 계시고요, 우리 친구들처럼 어린 아이들도 있고요, 맛있는 밥을 주시는, 어, 오늘은 어떤 밥을 줄까? 맛있는 국수를 삶아서 사람들이 배고프지 않게 해줘야지. 맛있는 국수를 삶아주시는 권사님, 집사님들도 계세요. 바울이 교회에 편지를 썼어요. 우리가요, 교회는요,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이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셨다는 것을 믿고 그 살과 피를 나누고 세례를 받은 예수님을 주인으로 섬기는 사람들이 모인 곳이에요. 바울이 이야기했어요. 십자가? 그게 뭐지? 난 잘 모르겠어. 어, 나 마음이 너무너무 슬퍼. 누가 날 좀 도와주면 좋겠어. 아우, 배고파. 난 맛있는 게 먹고 싶은데. 이렇게 도움이 필요한 친구들은 어디로 가야 될까요? 천국에 가야 돼요. 어디로 가면 도움을 받을 수 있어요? 맞아요. 교회에 오면 예수님의 십자가가 무엇인지 예수님에 대해서 알려줘요. 교회에 가면요, 내가 너를 위해서 기도해줄게. 함께 기도해주는 친구들이 있어요. 교회에 가면요, 아, 오늘은 성도님들이 필요한 게 뭘까 고민하면서 좋은 것들을 주고 싶어 하시는 많은 분들이 있어요. 거기가 어디라고요?
어디요? 교회. 우리 친구 한성교회들, 우리 유치부 친구들 한성교회에 와서 예수님을 배우고 있어요? 배우고 있는 친구들만 아멘. 우리 친구들은 한성교회에 와서 맛있는 간식을 먹고 있어요? 그런 친구들은 어, 그 대답이 제일 크네. 아멘. 그런데 우리 친구들 한성교회에서 전도사님 보세요. 아빠 다리 했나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 교회에서 힘든 친구, 사랑이 필요한 친구, 예수님을 모르는 친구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어요? 그건 대답이 없네. 그래서 우리가 이번 가을 행축을 맞이해서 우리 친구들이 전도하고 싶은 친구들을 한 명씩 적어보는 거예요. 오늘 선생님하고 같이 여기, 여기에다가 우리 친구들, 오, 벌써 선생님 여기 예수님을 그렸어. 자, 여기에 우리 친구들 얼굴을 붙이고 그 밑에다가 전도하고 싶은 친구 이름을 쓸 거예요. 그래서 요걸 가지고 사진 탁 찍어서 엄마한테 보내주면 함께 기도할 거예요. 그리고 이번 주 토요일부터 친구들을 초대해서 교회에 와서 너도 예수님을 알고 사랑을 나누자 하고 이야기할 거예요. 그런데
나도 몰래 나도 몰래
예수님이 우리를 교회에 부르신 이유는요, 우리 친구들이 가지고 있는 달란트가 있어요. 어떤 사람은요, 열심히 봉사하는 걸 잘하는 사람이 있어요. 또 어떤 사람들은요, 우리 선생님들처럼 친구들을 사랑해서 다음 세대, 다음 세대 친구들이 믿음으로 잘 자랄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는 사랑이 많은 선생님이 있어요. 또 어떤 사람들은요, 앞에서 어서 오세요, 반갑게 새로운 사람하고도 어렵지 않게 인사할 수 있는, 어, 반갑게 인사하는 걸 잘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렇게 각자 가지고 있는, 또 어떤 사람은 찬양을 진짜 잘해서 하나님 앞에 찬양하는 걸 가진 달란트를 가진 사람들이 있어요. 이 사람들이 모여서 서로를 섬기고 사랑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곳이 어디예요? 바로 교회예요. 전도사님 따라해볼까요? 예수님은 머리, 우리는 교회. 예수님은 머리고요. 우리는 교회인데 교회는 뭐냐면요, 예수님의 몸이에요. 그래서 머리 대신 예수님을 모시고 각 몸이, 몸에는 뭐가 있어요? 손가락이 있고 발가락이 있고 다리가 있고 팔이 있고 몸이 있지요. 이 몸이 여러 가지 다양하게 생겼지만 하나의 몸이 되는 것처럼 합주기가 됩시다.
우리 교회에서 각자 가진 달란트를 가지고 잘하는 걸 가지고 아, 나 잘났어. 내가 노래 제일 잘해. 내 노래 들어봐. 이렇게 하고 자랑하는 게 아니라 네, 찬양을 함께 하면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다, 다른 사람들을 도와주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곳이 바로 교회예요. 전도사님 따라해볼까요? 교회를 통해
교회를 통해
은혜를 받아요.
은혜를 받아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교회에 오면 뭐 해야 돼요? 첫 번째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지만 교회에서 우리 친구들이 찬양하고 예배 드리고 서로 사랑하고 봉사하고 섬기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확정하고 믿음이 쑥쑥쑥쑥쑥쑥 자라는 거예요. 저는 교회에서 믿음이 쑥쑥 자랄 거예요 하는 친구들만 아멘. 전도사님과 함께 기도할게요. 무릎을 꿇어요. 두 손을 모아요. 두 눈을 꼭 감아보세요. 그리고 잠시 동안 하나님 우리 친구들에게 어떤 마음을 주시는지 가만히 들어보세요. 자, 아직 준비 안 된 친구들이 있어요. 무릎을 꿇고 전도사님이 보이면 안 돼요. 눈을 감고 두 손을 모아요. 전도사님 따라합니다. 하나님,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시고
하나님, 땅에 보내주시고
예수님을 기억하며
예수님을 기억하며
교회에 모여
교회에 모여
함께 자랄 수 있도록
함께 자랄 수 있도록
서로 사랑하게 하시니
서로 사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머리 되신 예수님과 함께
머리 대신 예수님과 함께
교회를 통해
교회를 통해
자랄 수 있도록
자랄 수 있도록
은혜를 주세요.
은혜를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합니다. 아멘. 네, 우리 성경 기도하는 친구 나올게요.